티니핑 놀이공원에 놀러간 열쇠 티니핑들. 그런데 삐뽀핑, 간호핑도 따라갔다고. 상상츄 놀이공원 소동 함께 볼까츄. 얘들아, 놀이공원 가자츄. 신난다. 우리도 같이 가자고 삐뽀. 우와, 여기가 티니핑 놀이공원인 거야, 난나. 어서 놀자고 꾸리. 역시 놀이공원은 빙글빙글 관람차부터 타줘야지 꾸리. 나도, 나도. 혼자 타기 무서워. 같이 타자 솔지. 아이, 좁아. 저리 가라고 꾸리. 으앙, 무섭단 말이야. 여기가 좁은 건 꾸래핑이 뚱뚱해서야 솔지. 뭐라고 꾸리? 너희들 자꾸 싸울 거야 츄. 우리처럼 사이좋게 놀아야지 츄. 칙칙폭폭 기차 출발한다 삐뽀. 간호핑 아쭈핑 꽉 잡아 삐뽀. 징! 나는 나에게 잘 어울리는 레인보우 트램을 타볼까 난나. 무지개색이 정말 예쁘다 난나. 그럼 난 나에게 어울리는 구름 비행기를 탈 거야 솔지. 그런데 조금 무서운데. 에휴, 한 곳에 같이 타면 위험하니 옆에 타줄게 꾸리. 날 보며 타면 안 무서울 거야 꾸리. 오, 진짜 고마워 솔지. 우와, 신난다 꾸리. 같이 타니 더 재미있어 솔지. 삐뽀 삐뽀 달린다 달려. 좀 천천히 달리라고 쭈. 레인보우 트램도 탔으니 이제 다른 걸 타볼까 난나. 아이쿠, 해롱해롱 넘어졌네 난나. 그래도 이 정도는 뭐 다른 거 뭘 타지 난나. 언제 온 거지 난나. 간호핑 삐뽀. 까꿍. 나 이제 괜찮다고 난나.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솔지. 글쎄, 우리 이제 다른 거 타러 가볼까 꾸리. 오, 아쭈핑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솔지. 아이고, 이제 삐뽀핑이 운전하는 건 절대 안 탈 거야 츄. 왜? 아이고 어지러워. 멀미 난다고 츄. 삐뽀 삐뽀 아니야, 아니야. 나 멀미 안 한다고 쭈. 아, 이런 거였어, 솔지. 이제 아파도 아픈 티를 내면 안 돼. 삐뽀핑과 간호핑이 데려갈 거라고, 솔지. 이거 뭔가 무서운데, 그래? 아, 맞다. 나 간식 사왔다. 히히, 놀이공원에 오면 군것질도 해야지. 우리 사탕 하나씩 나눠 먹자, 솔지. 좋아, 어물어물. 아, 나도 모르게 혀 깨물었어, 그래. 아니야, 아니야. 나 잘못 말했어. 혀 안 깨물었다고, 그래. 안 돼. 이제 나만 남았어. 무서워, 솔지. 그런데 이 놀이공원에 나만 남겨져 있는 게 더 무서워. 그냥 친구들 있는 곳으로 갈래. 아이고, 배야. 까꿍. 나도 간다. 아휴, 정말 이렇게까지 치료해야만 했니, 쭈? 난 눈사람이 된 것 같아, 난나. 너는 말을 하지도 않다고, 꽁네. 그래도 우리 함께 있으니 너무 좋다, 솔지. 알쏭달쏭 캐치티니핑과 함께한 상상츄 다음에도 또 보자, 츄.